할렐루야. 십이월 이십칠일 화요일 원포인트 큐티 시간 함께 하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보겠습니다. 사무엘하 칠 장 팔 절에서 십칠 절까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내 종 다윗에게 이와 같이 말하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목장 곧 양을 따르는 데에서 데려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삼고 내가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 모든 원수를 네 앞에서 멸하였은즉 땅에서 위대한 자들의 이름같이 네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 주리라. 내가 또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한 곳을 정하여 그를 심고 그를 거주하게 하고 다시 옮기지 못하게 하며 악한 종류로 전과 같이 그들을 해하지 못하게 하여 전에 내가 사사에게 명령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때와 같이 아니하게 하고 너를 모든 원수에게서 벗어나 편히 쉬게 하리라. 여호와가 또 내게 이르노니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집을 짓고 네 수완이 차서 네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에 내가 네 몸에서 날 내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그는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니 그가 만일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하려니와 내가 네 앞에서 물러나게 한 사울에게서 내 은총을 빼앗은 것처럼 그에게서 빼앗지는 아니하리라. 내 집과 내 나라가 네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셨다 하라. 나단이 이 모든 말씀들과 이 모든 계시대로 다윗에게 말하니라. 아멘. 이 시간 넘치는 축복이란 제목으로 담임 목사님께서 큐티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화요일을 맞아서 하나님의 넘치는 축복을 받는 다윗을 보게 됩니다. 자, 우리 어제 큐티에서 어, 이미 전쟁의 대세를 장악하고 이제 잔존 세력들만 남아있는 거죠. 아, 그래서 이제 왕으로서 확고한 통일 왕국의 이스라엘 왕이 된 다윗에게 어마무시한 권력과 부와 명예가 함께 따라왔습니다. 그럴 때 다윗이 첫 번째 한 말은 하나님의 법궤에 대한 그 장막에 있음에 대한 안타까움의 표현이에요. 그래서 저 법궤를 안치할 하나님의 집을 짓고 싶다는 갈망. 자, 우리는 사도행전 십오 장에서 하나님께서 다윗을 향하여 저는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물론 하나님은 다윗에게 그 성전 건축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만은, 왜냐하면 전쟁 중에 있고 또 아직도 계속 피를 흘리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피 흘린 자가 하나님의 집을 짓는 것에 합당치 않는 면도 물론 있습니다. 그리고 전쟁 중에 있기 때문에 두 가지를 함께 할 경우에 오히려 다윗에게 큰 어떤 면에서 보면 전심으로 행할 수 없는 그런 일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 부분에 다윗을 배려한 겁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은 그 다윗의 마음을 받으면서 흥분하셨어요. 여러분, 이걸 아시나요? 오늘도 하나님께 이것 달라 저것 달라 돈 달라 먹을 거 달라 옷 달라 집 달라 하나하나 아이템 가지고 구하는 것보다는 하나님의 마음을 사보십시오. 하나님이 오늘 여기 팔 절에서 십칠 절은 온통 다윗을 향한 하나님의 축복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 축복이 뭐예요? 오늘 구 절에 보면 내가 가는 모든 곳에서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 모든 원수를 내 앞에서 멸하였은즉 땅에서 위대한 자들의 이름과 같이 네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 주리라. 모세의 이름이 위대해진 것은 하나님의 전적인 손이었습니다. 여호수아의 이름이 온 중동에 퍼지게 된 것은 하나님의 함께하심의 증거였습니다. 다윗이 블레셋, 아말렉, 모압, 에돔, 암몬 수많은 주변의 아모리 족속을 포함한 모든 대적들을 물리친 것은 하나님이 앞서 싸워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의 이름은 온 열방에 퍼지게 됩니다. 여러분 잘 아는 솔로몬의 아름다운 지혜와 그의 부와 그의 명성, 아프리카까지 전달이 됐고 수천 킬로를 금괴를 싣고 찾아올 만큼 그에게는 모든 영화로움이 있었어요. 그것은 하나님이 아버지 다윗에게 약속한 것이 있었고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했기 때문에 주신 축복이에요. 위대한 자들의 이름과 같이 네 이름을 위대하게 만들어 주리라. 스스로 기념비를 세웠던 사울은 하나님의 버림을 받아서 비참한 불명예에 퇴진하게 되지만 오늘 하나님을 위하여 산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그의 이름을 높여주신다. 우리 저는 브리태니카 백과사전을 너무 잘 압니다. 아, 그 백과사전을 보시면 리빙스턴에 대한 항목이 있어요. 열 장이 넘습니다. 영국의 어떤 수상도 대영 제국을 지배했던 어떤 이도 결코 그렇게 인명록에 그의 설명이 길질 않아요. 리빙스턴은 아프리카의 선교사로 갔던 분 아닙니까? 아, 그가 아, 그렇게 영국 역사에, 세계 역사에 깊은 흔적을 남기며 열 장 정도 할애할 만큼 그의 사역과 그의 어떤 면에서 행실과 어록들 너무나 모든 사람에게 울림이 되는 것이죠. 왜 그랬을까요? 에, 리빙스턴은 하나님을 위하여 자기 한 몸을 던진 사람 아닙니까? 아마 영국에 잠시 귀국했을 때 어떤 사람이 물었어요. 어떤 기자가 어떻게 당신은 그렇게 그, 그 아프리카의 정글에서 그 위험한 그 맹수와 그런 독충들이 우글거리는 가운데서 그렇게 당신은 지치지 않고 혼자서 평생 선교사로 헌신할 수 있었습니까? 라고 물었더니 리빙스턴의 얘기는 단 하나였습니다. 보라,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하리라. 나는 이 말씀을 믿고 움직였고 하나님은 나와 함께 했습니다. 그 함께함이 지금도 브리태니카라고 하고 대영 제국의 백과를 보는 순간에 그의 이름은 찬연히 빛나게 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어떤 축복을 주었습니까? 여러분 오늘 여기 십 절에서 십일 절에 보시면은 하나님께서 십 절에 특별히 내가 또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한 곳을 정하여, 그를 심고 그를 거주하게 하고 다시 옮기지 못하게 하며 악한 종류로 전과 같이 그들을 해하지 못하게 하며. 하나님은 중심 센터로 삼겠다는 거예요. 어디요? 예루살렘. 그 예루살렘 뭐가 지어지죠? 성전. 성전에 하나님이 임재하는 자리가 어디였죠? 지성소. 하나님이 계신 곳이 중심이고 역사의 핵이고 그것이 바로 축복의 허브이다. 이걸 잊지 마셔야 돼요. 오늘날에는 예루살렘 성전은 하나님께서 거기에 건물로만 보시지 우리 성전은 저와 여러분입니다. 여러분 안에 성령이 임재하고 성령 충만하면 당신이 하나님 일하시는 허브예요. 당신이 가 있는 곳에 축복이 있어요. 이 축복의 사람이 움직이면 축복이 함께 흐르는 겁니다. 요셉이, 요셉이 이 가나안에서 애굽으로 와도 애굽의 축복이 임재하고, 보디발 집에 오면 보디발 집에 축복이 오고, 그 다음에 감옥에 가면 감옥에 복이 임하는 거예요. 그 요셉이 애굽을 장악하면 애굽 전체에 복이 임하는 거예요. 당신은 그런 엄청난 사람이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내가 너와 함께할 때 예루살렘 도성에 성전이 있기 때문에 예배가 있는 곳에 축복이 함께 있습니다. 세 번째 어떤 축복을 약속했습니까? 오늘 여기 십일 절에서 오늘 십이 절까지 보면 오늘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자, 여기 십이 절에 내 수완이 차서 내 조상들과 함께 누울 때 내가 내 몸에서 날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다윗은 죽으나 다윗의 자손의 씨를 통하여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 이런 얘기를 듣다 보면 다윗 왕국이 멸망이 안 됐습니까? 멸망당했습니다. 여러분, 다윗 왕조는 남유다를 통치하다가 주전 칠백이십이 년경에 북이스라엘 망하고요, 앗수르에게 망하고 이백 년이 조금 지난 다음에 주전 오백팔십육 년에 남유다가 망했습니다. 맞지 않지 않습니까? 역사적으로 보면 분명히 다윗 왕조도 영원하지 못하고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그런데 이 약속은 뭘까요? 우리는 그 약속을 우리 이번 주 주일날 성탄절 맞이했지 않습니까? 이사야 구 장 육 절과 칠 절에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 어깨는 정사를 메었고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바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여인의 씨에서 나온 그 아이가 오늘 온 땅의 열방의 왕이 될 것이라는 것을 다윗 왕가를 통하여 축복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 씨를 네 뒤에 세워 그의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다윗 왕국은 하나님 나라의 모형인 것이에요. 오늘 그리스도의 왕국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왕으로 통치하는 주님, 그분이 나의 왕으로 오신 이후에 나를 통하여 나는 열방을 통치하는 영권과 통치권이 함께 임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여기 보시면은 재미있는 표현을 쓰였어요. 오늘 주님께서 네 번째 축복이 십사 절 십오 절에 나는 그에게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게 아들이 되리니 그가 만일 죄를 범하면 내가 사람의 매와 인생의 채찍으로 징계하지만 내가 네 앞에 물러가게 한 사울에게서 내 은총을 빼앗은 것처럼 그에게서 빼앗지는 아니하리라. 그의 나라가 우리가 넘어지지만 결코 우리의 자녀의 위상, 하나님의 기업을 이어갈 위상은 빼앗지 않는다. 탕자가 들어가서 허랑방탕하게 하나 아버지의 자산, 아버지의 모든 선물, 달란트를 다 허비하고 왔었지만은 아버지는 아들의 위상을 빼앗지 않았다. 집에 있는 종들에게 아들로 삼고 양자 삼아 아들에게 재산을 양도하지 않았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다윗 은혜, 우리는 다윗 시대의 언약, 사무엘하 칠 장의 언약을 은혜의 언약의 시작이라고 제가 말씀드린 바 있어요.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 시대의 축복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십육 절, 네 집과 네 나라가 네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주님을 떠나지 마십시오. 주님이 세상의 왕이고 하늘과 땅의 권세를 지신 이입니다. 나로 인하여 통치권이 열방에 미치게 됩니다. 하나님, 그 권세와 능력으로 이기게 하옵소서. 오늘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 꼬리처럼 마귀의 머리 앞에 두려워 떨며 도망다니고 회피하고 눌리는 자가 아니라 하늘, 하늘과 땅의 권세를 주시는 사망 권세 승리하신 주의 이름으로, 왕족의 이름으로 유다지파의 사자의 심장을 가지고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